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고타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연애의 온도, 연애의 흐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마지막에 연애의 온도가 몇 도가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로 선택하셔도 되시고 후에 놓아드리는 원석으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이미지 원숭이, 두 번째 이미지 백조입니다. 잠깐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원석을 놓아드릴게요. 첫 번째 블랙, 두 번째 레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블랙 원석 원숭이 시작하겠습니다. 블랙 원석 원숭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카드 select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를 함께 뽑아 보시겠습니다. 두 분의 관계는 썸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관계이기도 하고요. 이미 커플이신 관계이기도 합니다. 서로 좋아하지만 고백을 못했던 관계였을 수도 있는데 고백을 하게 되는 모습도 보여요. 두 분은 확실하게 감정 교류가 일어나고 있고 서로를 향한 마음들이 확신에 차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사랑의 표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심스러워 하시는 모습이 있어요. 상대방 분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약간은 완벽주의, FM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보수적인 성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있으신 분이세요. 어느 정도 사회적 위치가 있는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께 실제적인 도움들을 많이 주고 계실 걸로 보여요. 예를 들면 가볍게 식사를 하게 되면 계산을 본인이 하신다던가, 여행을 가서도 본인이 여러분들을 위해 이런 실제적인 도움이 되어주시는 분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 함께 select하겠습니다. 킹컵의 카드가 나왔고요. Magician 카드가 나왔고요. Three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 분이 보시기에는 여러분들도 꽤나 훌륭하신 분이시고 또 감정을 전달할 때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대하는 그런 모습들로 생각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요. 강단이 있으시고 자기 스타일이 확고하시고 일을 할 때도 최선을 다해서 내 자리를 지키시는 분, 그런 분으로 보고 계신 걸로 보이고요. 재주가 많아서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앞으로의 비전 이런 부분에 상당한 관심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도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이미지는 당차고 재능 있고 진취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분한테는 그게 매력인 거죠. 그러면 앞으로의 연애의 흐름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를 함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이 카드가 눈에 들어와서 Two of Wands, Fool 카드가 들어왔고요. 스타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관계는 서로 안정적이고 약간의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 무난한 관계인데요. 두 분은 서로 함께 갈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미래는 앞으로 보장할 순 없지만 구체적인 계획보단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살고 만나고 어떤 집을 짓고 어디를 함께 여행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큼직큼직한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그렇다고 그것이 구체화된 것은 아니에요. 두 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나눌 때 우리 뭐 할까? 우리 내년에는 어디를 여행 갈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때 아이같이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 닮아있기 때문에 두 분이 오래 연애를 하게 되시고 썸에서도 발전을 하게 되시고 함께하는 시간이 꽤 길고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조율하면서 존중해 줄 줄 알게 되는 관계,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매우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연애의 온도 여기까지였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그 메시지와 함께 여러분의 연애의 온도는 몇 도 정도 되는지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사랑의 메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의 해답을 찾아보는 책이에요. 이 책은 어떤 조언을 줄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백지 수표를 써라. 사랑은 곧 자본주의인가요? 아무튼 사랑의 백지 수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까지였습니다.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번 레드 원석 백조를 선택하신 분들 카드 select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썸이나 커플분들 해당이 되실 걸로 보이고요. 지금 마음이 떠난 부분이 있는 걸로 보여요. 두 분 다 멀어지고 있는 관계인데 상대방 분이 먼저 멀어진 그런 부분으로 보이는데요. 각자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자신의 감정, 자신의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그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전달이 되지 않고 각자의 감정과 각자의 것들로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부분이 잘 소통이 됐다면 이렇게 떠나시는 일도 없으실 텐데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에 빠져서 사랑이라는 큰 틀을 보지 못했을 수 있고요. 또 한 사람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해서 지나친 배려, 이런 것들이 서로 오해를 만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수 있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여러분들의 관계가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좀 멀어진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분의 속마음 카드 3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mperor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3 of Cups, Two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상대방 분은요, 자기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그리고 상대방 분이 먼저 떠나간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언제든 여러분이 신호를 보내면 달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비록 내가 먼저 떠나왔지만 잡아주길 하는 마음도 있으신 걸로 보이고요. 여러분의 눈치를 살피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여러분들과 관계 회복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있어요. 강하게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서 이 사람에게 화해를 요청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 그것을 아직 결정이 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 고민은 한동안 지속될 걸로 보이는데요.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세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Ten Pentacle, Strength의 카드, Empress의 카드. 카드가 다 좋네요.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께 다시 연락이 올 걸로 보입니다. 그때는 한 번 더 관계가 돈독해지고 서로 이해하면서 배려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두 분의 관계가 풍요롭고 애정이 넘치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 이제는 서로에 대해서 더 많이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그런 관계로 보이고 있습니다. 연애의 흐름이 이렇게 흘러갈 것 같고요. 상대방 분에게 연락이 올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 상대방 분이 현실적으로 바쁘고 그리고 재정적으로도 힘들 수 있고 환경이 그다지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의 잘 되는 모습, 여러 가지 상상들 혹은 자신의 비전에 대해 생각하고 이런 머릿속에 있는 것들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건데 현재 상대방의 상황이 좋지 않아서 다가가지 못하는 부분, 단념하게 되는 부분도 있으세요. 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가와서 연락을 주고 화해 요청을 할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을 위한 조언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인지 함께 알아보시고 여러분의 애정의 온도는 몇 도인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내 사랑의 해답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들께 어떤 조언을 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을 세워라 라고 나왔네요. 두 분이 또 다투고 또 같은 이유로 멀어지지 않게 서로 원칙을 좀 세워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를 들면 싸울 때 반말하지 않기, 욕하지 않기, 이런 사소한 것들도 다시 부딪히는 부분에 있어서 원칙을 세우고 조율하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애의 온도 리딩 여기까지였고요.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